네, 일요일에 대상 경주를 포함해서 4마리가 출전합니다.
네.
다 경주에서 관심을 모을 말들 같아요.
네. 일단은 대상 카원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좀 경주를 진행할 때 조금 2군 승군전이기도 했었지만서도요. 일단은 3군보다도 아무래도 한 단계 높은 등급에 일단은 격이 결코 낮진 않다라는 거를 일단은 좀 느꼈었고, 또 이번에도 그거에 대한 준비를 하면서 일단은 이 카원이란 말이 어떻게 보면은 이 일간 스포츠배 일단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준비는 나름 했어요. 그래서 경주 전개를 저번에는 초반부터 좀 오버페이스를 해서 좀 초반에 좀 힘을 많이 썼는데, 이번엔 좀 작전을 기수랑 좀 충분하게 논의한 다음에 좀 이렇게 좀 짜야 될 것 같아요. 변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지난번에는 상대가 건빛강자였다면 지난번하고 어떻게 느껴지세요?
네. 제가 봤을 때는 건빛 강자가 빠졌어도 기존에 뭐 장산파워, 그리고 뭐 로열 빅토리, 그리고 뭐 한참 요새 떠오르고 있는 뭐 빅토리오 이런 말들이 결코 만만한 상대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은 기존에 카원은 2등급 승군에서 이제 두 번째 뛰는 것들이고, 물론 빅토리오는 나이는 어리긴 하지만 항상 한참 상승세에 있는 말이고, 그 나머지 외의 말들은 2군에서 뭐 이렇게 좀 잔뼈가 굵은 말들이고 또 경주 경험이 또 많이 있는 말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말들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상대 말들인 것 같아요.
지난번과 비교해서 훈련 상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?
저번에 제가 그 말 훈련 상태를 봤을 때는 조금 말이 어딘가가 조금 부족했던 느낌? 그리고 말도 어딘가 좀 다리도 약간 좀 불편한 느낌이 있었는데요. 그런 부분에서 경주 뛰고 나서 충분하게 이제 휴식을 했고, 또 그거에 대해서 치료를 좀 신경 써서 했어요. 그래서 말이 뭐 다리 상태나 뭐 체질 상태나 컨디션은 오히려 지난번보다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일요일 3경주에 출전하는 클레오는 13주 만에 출전이에요.
네.
일단 출전 주기가 왜 길어졌는지 궁금하네요.
네. 뭐 특별히 뭐 어디 뭐 말이 뭐 이상이 있어서 뭐 출시했던 건 아니고요. 그 전에 다른 집에서 이적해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는 말이 좀 컨디션적으로는 좀 다운돼 있었던 상태에서 휴양을 갔던 것 같고요. 이번에 저희 집으로 이제 이적을 해서 이제 처음 이제 출주하는 거거든요. 근데 체중이 처음 들어왔을 때는 좀 어느 정도 한 470kg 정도 나갔었는데, 아무래도 암말이고 또 훈련을 또 들어가다 보니까는 체중이 조금 좀 빠졌어요. 근데 뭐 채식 상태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안 먹고 빠진 게 아니라 훈련을 하는 상태에서 이제 뭐 빠졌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 말이 그전부터 김혜선 기수가 좀 되게 좀 기승하고 싶어 했던 말이거든요. 근데 먼저 김혜선 기수가 와서 이 말을 한번 기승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서 흔쾌히, 요새 또 핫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김혜선 기수한테 맡겨, 훈련이랑 다 맡겼었는데 김혜선 기수는 훈련 그 결과에 대해서 상당히 좀 흡족해 하는 것 같아요.
김혜선 기수가 작은 암말에 강하잖아요.
네.
비슷하네요.
네. 항상 김혜선 기수를 기회가 되면 항상 태워야 되겠다는 생각은 했어요. 근데 이게 경주 계획을 짜고 또 기수들을 섭외하는 과정에서 제가 뭐 마음 먹은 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기회가 됐네요. 네.
어떻게 전개를 주문하시겠어요?
일단은 김혜선 기수가 일단은 스타트 능력이 일단은 다른 기수보다 좀 뛰어나잖아요. 일단은 스타트는 일단은 잘 받아서 자리를 좀 잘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잘 잡아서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선행을 가면 더 좋겠지만서도 그게 안 된다면은 한 2, 3번 대 선의권을 쫓아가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어요.
토요일 11경주에 출전하는 프린캡스는 19전 만에 직전 경주였어요.
네.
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했어요.
네. 솔직히 조교 때는 워낙 뭐 상태가 괜찮은 말인데 실경주에서는 그다지 보여준 그런 기록들이 없었어요. 그래서 좀 실망도 많이 했었고, 그래서 이 말에 대해서 좀 뭐가 문제점일까라는 생각을 했었다가 직전 경주에 1700m를 긴 거리를 한번 써보자 해갖고 썼는데요. 일단은 말이 주변의 말들하고 좀 둘러싸여 있을 때 좀 그런 좀 경쟁력이 조금 약한 거를 좀 이렇게 좀 파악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전에는 이동하 기수한테 그 말한테 둘러싸이지 말고 한 마리 바깥으로 타더라도 일단은 말 뒤에 붙지 말고 옆으로 붙어서 한번 전개를 한번 해보라고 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동하 기수가 너무 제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얘기했던 대로 너무나 이쁘게 말을 잘 타줬어요.
이번에 1번에서 출발해서 유리한 입장이네요.
네. 네. 근데 일단은 모래를 한번 안 맞고 한번 뛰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말에 대해서는 이동하 기수가 워낙 좀 기대를 갖고 좀 훈련에도 임하기는 했었거든요. 근데도 이게 또 주로 상태를 좀 감안해야 되는 게 지금 뭐 비가 내리고 있지만서도 과연 말은 믿는데 이 주로에 대한 변수가 어떻게 작용할지, 물론 저희 말뿐만 아니라 다른 상대 말들도 그런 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
지난번에 같이 뛰었던 공장명왕이나 스트롱샤인이 같이 이번에 또 만났습니다.
네.
당연히 이제 지난번 성적이 좋다 보니 부담 중량에서 좀 유불리가 생겼는데 어떻게 보세요?
네. 글쎄요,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예민하게 생각을 했던 적도 있는데요. 일단은 말은 저번보다는 컨디션 더 좋은 것 같아요. 일단은 더 훈련도 일단은 훈련 완성도도 저번보다 더 괜찮은 것 같은데요. 훈련으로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어요.
그리고 일요일 14경주에 53조 대표마입니다. 우리의 행복이 출전을 하는데 직전 경주 참 아쉬웠어요. 좀 늦발을 했어요.
네, 그때 훈련을 진행하면서 약간 좀 훈련이 좀 강하게 가다 보니까 말이 조금 스트레스를 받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항상 이 말은 경주 출주하는 주에 항상 약간 좀 주립 불량이 있어갖고요. 항상 연습을 꼭 하고 나가거든요. 근데 저번에 그 발주 연습을 진행할 때는 말이 어딘가 모르게 평소에 안 했던 그런 악벽을 좀 나타냈었어요. 근데 조금 불안하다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저번에 이동 왔을 때 발주기 문이 열렸을 때 그 주립을 해서 늦발을 했었거든요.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그냥 1등으로 오버페이스만 안 하고 선행 갔으면은 1등으로 이렇게 승군했을 텐데요. 그런 부분에서 2등으로 승군한 게 조금 아쉬웠었어요. 근데 이번에 발주를 진행할 때에는 일단은 저번보다는 일단은 체중은 조금 빠지기는 했지만서도요. 일단은 스트레스 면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많이 해소가 된 것 같은데요. 일단은 뭐 박오른 기수가 이 말에 대해서는 뭐 워낙 잘 알고 있고 저번에 한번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번에 뭐 승군전이긴 하지만 일단은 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.
이번에 좀 안타깝게도 끝번을 받았습니다.
네.
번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번호에 대해서 원래 이 말이 뭐 1000m나 뭐 다른 경주 뛸 때에도 선추입을 잘 했어요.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는 물론 선행을 뭐 일단은 주문하긴 하겠지만 일단은 기수랑 잘 상의를 해갖고 일단은 어떤 것이 뭐 우리 행복한테 최적의 경주 전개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